세금계산서를 끊어주세요 이야기를 하니까 나는 일반 과세라서 할 수가 없다.
사실 일반 과세라고 해도 세금계산서 발행은 또 가능하시거든요.
안녕하세요. 사장님들에게 법과 사연을 알려드리는 법과사전 사무장 이준입니다. 오늘도 우리 똑똑변 김예림 변호사님과 함께 사장님들에게 솔루션을 속 시원하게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똑똑변 김예림 변호사입니다. 네. 우리 주은 사무장님께서 잘 지내셨나요? 지난.
아, 지금 방금 뭐라고 하셨죠? 주훈 사무장이라고 하셨나요?
네, 맞습니다.
뭔가 이게 우리 또 변호사님이 저한테 사무장이라고 표현을 하시니까 제가 어깨가 저도 모르게 이렇게 올라가는데, 오늘 좀 본격적인 사연 저희가 아까 잠깐 살펴봤는데 오늘 사연 주신 사장님이 굉장히 상황이 좀 복잡하신 것 같아요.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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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신 것 같아요.
네. 또 특이했던 건 오늘 사장님이 얼마나 고민이 많으시면 저희 법과사전 영상에 고민을 댓글로 남겨주신 거예요. 사연을.
네.
내가 이런 고민이 있는데 해결 좀 하고 싶다. 지금 보고 계신 우리 사장님들께서도 뭔가 사연인데 풀리지 않는 게 있으시다면 저희 법과사전에 댓글 남겨주세요. 저희가 똑똑변 김예림 변호사님과 함께 사장님의 고민을 속 시원하게 저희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오늘의 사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방에서 고깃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임대차 계약 관련해서 조금 복잡한 상황에 놓여 있어 이렇게 사연을 보냈어요. 저는 2015년 4월 보증금 5천만 원에 월 250만 원으로 최초 계약했습니다. 그런데 두세 달 후 이 임대인이 처음 계약 내용이 없던 부가세를 달라고 해서 부가세 포함 275만 원의 지하 임대료 20만 원을 더해서 총 295만 원을 요구했어요. 임대인과 마찰을 일으키면 저에게도 좋을 것이 없을 것 같아서 임대인 말대로 295만 원씩 지급했습니다. 그리고 재계약 시점에서 임대인이 월세를 350만 원으로 올렸습니다. 2019년 4월에 다시 10만 원 올려서 360만 원으로 계약서를 다시 작성하셨어요. 요즘 장사도 너무 안 돼서 이만한 임대료를 지불할 여력이 되지 않는데 그 임대료가 너무 비싸니까 다른 임차인 구하기도 쉽지가 않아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굉장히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 많게 느껴졌고요. 근데 한번 이제 사장님과 차근차근 얘기를 좀 나눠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바로 저희 사장님과 전화 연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사장님, 저희 쪽에 질문을 몇 가지 주셨는데요. 어떤 게 좀 궁금하신가요?
임대인이 법정 인상분을 초과해서 올렸고 부가세까지 다 받았거든요. 그런데 이 부가세를 돌려받거나 월세를 낮출 수가 있는가요?
차임증감 청구권이라는 거는 임대인과 임차인이 합의를 해서 만약에 올렸다고 하면 이건 5%가 넘어도 상관이 없다는 게 이제 판례거든요.
것이기 때문에 지금 계약을 계속 하신 것 같아요. 차임 관련해서. 네, 그러셔서 사실은 이건 합의가 이루어진 거라서 돌려받기는 좀 어려우실 것 같아요. 그 차액분을. 네.
그러면은 혹시 부가세 관련해 가지고는 제가 어떻게 해볼 수 있는가요? 세무서에 상담이라든가 뭐 신고라든가 해서.
원래는 이게 환급을 받으시려면 세금 계산서를 다 발급을 받으셨어야 되는데 그걸 못 받으신 거잖아요.
제가 여기 세금계산서를 끊어주세요 이야기를 하니까 야, 임대인이 나는 일반 과세라서 할 수가 없다.
사실 일반 과세라고 해도 세금 계산서 발행은 또 가능하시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한번 세무서에 좀 확인해 보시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이제 제가 새로운 임대인을 구해오겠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임대료가 너무 비싸니까 좀 낮춰달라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임대인이 아, 나는 그렇게 못하겠다 이렇게 하면은 권리금 회수 방해가 성립이 되는가요?
네, 이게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6개월 전부터 이제 그 사이에 신규 임차인을 이제 주선을 하시면서 어떤 권리금을 받겠다라고 했을 때 높은 차임을 요구하면서 이제 사실상 계약을 체결하지 못하겠다라고 하면 이제 권리금 회수 방해에 따라서 손해배상 청구를 하실 수는 있어요. 그런데 지금 차임이 주변 시세보다 너무 비싸다 이런 점을 우리가 입증을 해야 되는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뭐 주변 시세 자료나 이런 것들을 좀 확보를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이게 뭐 얼마가 딱 정확하게 뭐 100만 원이 비싸야 된다, 뭐 200만 원이 비싸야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다 이런 건 없잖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시세랑 또 실제 시세랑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자료들을 좀 잘 확보를 해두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변호사님, 그러면 100만 원이 비싸다는 걸 입증을 하려면 어떤 루트로 좀 이런 것들을 구비를 하고 준비를 할 수 있을지 좀 궁금하거든요.
지금 상황에서 사실은 뭐 주변 공인중개사 사무실에 나와 있는 매물을 확인하신다거나 뭐 인터넷에 나와 있는 매물을 확인하신다거나 영업을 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시세를 그냥 구두로 확인하셔서 사인을 받거나 뭐 그런 방법밖에 지금으로서는 없으신 거죠.
이제 임대인에게 사람을 구해올랍니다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몇 달 동안 못 구했어. 그랬을 때는 이제 여기서 계약이 종료가 돼서 제가 나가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은 장사를 더 계속 할 수 있는가요?
근데 그거는 지금 갱신을 하실 수 있는지 없는지의 문제일 것 같은데 그때 다시 갱신을 하실 수도 있어요.
예, 갱신할 수 있어요.
네. 네, 네.
아, 다행이다.
네, 사장님 지금 좀 들으시면서 네, 이게 아무래도 조금 시간이 지난 부분이고 어느 정도 지금 네, 이미 결론이 난 부분도 있는 것 같아서 조금 마음이 좀 무거우시겠지만 혹시 또 진행하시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저희 법과사전 영상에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사연 접수해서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화 감사드립니다, 사장님.
예, 진짜 많은 도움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임대차 계약을 다룬 적은 있어요. 예전에 법과사전 다룬 적은 있는데 이게 내용이 너무 복잡하고 또 막 요소들이 여러 가지가 섞여 있다 보니까 사장님들이 직접 해결하고 이걸 어떻게 풀기가 좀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어려움이 있는 것 같은데 상위법이 또 개정되었나요?
네, 최근에 개정돼서 이제 주요 내용을 조금 개정된 내용 두 가지만 말씀을 좀 드리면, 첫 번째로는 1급 전염병이 있어요. 감염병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이제 뭐 어떤 영업이 좀 어려워지거나 차임을 좀 납부를 하기 어려운 상황이 되셨다. 이런 경우에는 또 감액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사유가 이제 추가가 됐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기존에는 이제 3번 그 차임이 밀리면 그때 이제 임대인이 해지를 할 수가 있었죠. 근데 이거를 3번에서 6번까지 늘리는 걸로 지금 개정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들어보니까 이 법 개정은 계속해서 그때 어떤 뭐 경제적 상황이나 어떤 사회적 상황에 따라서도 변동이 있는 것 같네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럼 오늘 사연에 대한 솔루션 한 번 더 정리 부탁드릴게요.
네, 그래서 오늘 이제 쟁점이 됐던 거 간단히 좀 소개를 해드리면, 첫 번째로 차임증감 청구권은 이제 임대인이나 임차인이 일방으로 이제 행사를 했을 때 그때만 이제 5% 룰이 적용이 되는 거고요. 권리금 회수 방해를 이유로 임대인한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으려면 임대인이 뭐 주변 시세에 비해서 너무 비싼 이제 차임을 요구할 때, 뭐 이때도 이제 권리금 회수 방해를 이유로 이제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가 있었는데요. 근데 이 경우에는 사실 시세보다 굉장히 과한 임차료를 지금 요구를 한다, 이 점이 밝혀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주변 시세 같은 것들을 좀 조사를 하셔가지고 거기에 관련된 자료들을 좀 미리미리 확보하실 필요는 있겠죠.
그래서 저희가 벌써 2회차 진행인데 저희가 생각보다 좀 손발이 잘 맞는 것 같지 않나요? 저 어떻게 좀 사무장으로서 이제 좀 하는 것 같습니까?
네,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방금 네라고 두 번 대답하신 것 같고 끝인가요?
네.
끝.
네.
아, 그래요? 그럼 저도 앞으로는 저희는 앞으로 더 법과사전을 통해서 우리 사장님들께 꼭 필요한 법률 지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알찬 내용으로 우리 사장님들 찾아올게요. 고맙습니다. 안녕.